반갑습니다. 투자의 창원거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스틸리온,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스피지입니다. 뭐 이차전지 관련해서 우리가 좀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그런 기업도 있고, 에스피지는 이제 로봇 관련주죠. 앞으로 굉장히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지금부터 반드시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개별 종목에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 그렇지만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김에 다른 종목도 같이 한번 점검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뭐 투자 기회는 다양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부족한 부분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꾸준히 오셔가지고 활동하시면서 채워나가시면 됩니다. 고래방이라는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를 해드릴 텐데, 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서로가 신뢰가 없는 상태니까 비중을 늘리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관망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소액으로, 아주 소액으로 공부 삼아 이렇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이제 공부가 되고 그 다음에 손발을 좀 맞춰가는 그런 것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하면 손발을 맞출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좀 해보시고, 그렇게 이제 숙달이 좀 되면 그때 비중을 좀 늘려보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어, 계좌도 불려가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자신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에게 천천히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래방은 저희 자원고래와 함께하는, 그리고 함께 성장해가는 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투자하는 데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당연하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겠죠. 급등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사고 또 바로 팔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그때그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게 바로 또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좀 변동성이 적을 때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서윙 종목이라든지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서윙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서윙 종목은 좀 짧게 가져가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잦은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서윙 종목이 좀 더 적합하고, 내가 이제 잦은 매매를 할 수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 위주로 대응을 좀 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각자 이제 성향도 있고 또 처해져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하셔서 수익을 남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드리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처음 만났죠. 그죠? 고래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다른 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더라도 처음에는 이제 관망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신뢰가 충분히 쌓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계좌를 불려 나가고 또 계좌를 손실 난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막 비중을 늘려 가지고 그렇게 하시기 마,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신뢰도 없을 뿐더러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런 과정들이. 그래서 여러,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시기 바랍니다. 뭐 창원고래방 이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을 키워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만큼 또 강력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 매집주를 좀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좀 구독을 해주시고 좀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습니다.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세력 매집주를 추천을 해드릴 텐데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금량 차트거든요. 바닥권에서 한 이천 퍼센트 이상 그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 이천 퍼센트 다 수익을 챙기기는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보면 이 파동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버티기도 힘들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동만 계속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돼요. 일 차 수익 챙기고 이 차 수익 챙기고 삼 차 수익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게 또 오히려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창원고래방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이 세력 매집주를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 그러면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저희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까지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저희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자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육백이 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일 대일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두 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자원고래를 사칭하여 브이아이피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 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윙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우양이죠. 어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오늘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한데 돌파하면 더 큰 상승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꾸준히 살펴보면서 이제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시노펙스죠. 우리가 이때 처음 추천을 해드렸었고 짧게 수익을 한번 챙겼고, 그리고 챙긴 그날 다시 한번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날 이날 다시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지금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상한가 찍고 지금 현재로는 이십팔 퍼센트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봉상 추세가 꺾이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면 되거든요. 이것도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계속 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와 꾸준히 함께 하시면 이런 종목들 반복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부족한 부분은 저희 자원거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죠. 어제 추천을 해드렸던 겁니다. 우양하고 같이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칠 퍼센트 현재 지금 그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잠시 브이아이에 걸렸었죠. 지금 현재 이 세력선 마찬가지로 저항을 막고 있죠. 이 세력선은 이제 돌파를 했거든요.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상승 흐름도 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이제 대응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지속적으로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뭐 지금은 이제 매수 맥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매수를 하려면 좀 기다려야 됩니다. 다시 이제 맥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솔브레인이죠. 우리가 이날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 이후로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세력선 언저리에서 움직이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세력선 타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되고, 이 정도의 수익이면 나는 만족할 수 있다 그러신 분들은 정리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오 퍼센트 올랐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현재 여기서 팔 퍼센트 오늘 그 정도 이제 급등하고 살짝 꼬리 달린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좀 끌고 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중간중간 잠시 이탈할 수는 있거든요. 그때 여러분들께서 좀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걸 대응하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수익을 챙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계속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텔레칩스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고, 저희 창원거래 채널에서 채널을 만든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그걸 만들고 나서 한 이틀 있다 바로 올려드렸던 게 바로 이 텔레칩스였어요. 그리고 큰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파동을 타고 이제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수익 챙겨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만들어 터치하고 이제 내려온 거고, 참고적으로 이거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세력선을 타고 계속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걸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좀 수익 구간이 짧아지더라도 뭐 그런 것까지 이제 감안을 해서 좀 끌고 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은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이거는 절대 이제 매수 맥점은 아닙니다. 지금은 나중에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올 거예요. 그때 다시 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엘에스 전선아시아죠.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고 그랬죠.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하는 일 차 파동이 나오고 다시 끌어올리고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 추천을 해드렸었냐면 바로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이때 추천을 해드려서 이십일선 올라올 때 그때부터 관심 가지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세력선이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좀 판단을 잘 하셨어야 되는데 이 저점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는 그런 구간이었어요. 충분한 수익을 주고 있죠. 오후까지 상황을 좀 보면서 꼬리 달리고 내려오는 형국이 나오면 적당히 수익을 챙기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만 어 지금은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장중에 저희가 이제 찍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좀 해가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저희 고래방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릴 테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이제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에스티엑스 중공업이죠. 우리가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는데 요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그런 흐름이 나오지 못하고 이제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올 때 이때가 다시 맥시멈이 된다라고 이제 추천으로 해드렸었죠. 사실은 이런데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는 종목 있잖아요. 근데 그런 종목들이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나오지 않고 빠졌다 그러면 대부분 다시 올라올 때 이때가 굉장히 좋은 맥점이 됩니다. 그런 종목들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저희가 또 개별적으로 영상에서 말씀을 안 드리더라도 그런 것들은 꼭 기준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올라 다시 돌파하는 이 자리가 좋은 맥점이 되었던 거고, 지금 현재 급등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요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도 우리가 계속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티엑스는 길게 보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것도 당분간은 매도 대응에 초점을 두고 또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을 좀 꾸준하게 받고 싶다, 뭐 이런 자리에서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뭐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는 게 좋은 게 이제 다른 채널에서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빨리 마감이 돼요. 저희도 이제 물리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고 그분들에 한해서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족한 부분은 저희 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고래방에서도 실질적으로 종목 추천이 다 갑니다. 다 가고 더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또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고래방을 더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자, 먼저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 스틸리온입니다. 우리가 이제 포스코 그룹주들을 주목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차전지 value chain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 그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게 이제 포스코 스틸리온이에요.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 물량을 다 소화했죠. 한번 상승이 나오고 역사적 신고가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눌러주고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흐름이에요. 굉장히 강한 흐름. 뭐 이런 종목을 찾기도 힘들어요. 사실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건. 한번 상승이 나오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지금 물론 약간 주가 흘러내리고 있지만 흘러내리다가도 언제든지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이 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정배를 시켰죠. 그죠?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도 공략하기가 가장 수월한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장기 이평선 정배열되어 있는 초입 구간에 있거든요. 내가 좀 판단 미스를 하더라도 결국은 수익으로 연결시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간중간에 이 파동을 통해서 물량이 계속 들어왔죠. 그리고 빠진 흔적이 없이 그렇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이거는 살짝 이탈해도 결국은 올라가요. 뭐 지나고 보면 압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되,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혼자 내가 이걸 좀 대응을 해 나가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백십일 선 위로 올라올 때부터, 그때부터 관심을 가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전엔 좀 흘러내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수를 하면 좀 고생스러울 수는 있거든요. 시간 투자도 많이 이루어지고. 그런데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니까 뭐 살짝 눌러주더라도 올라갔다 살짝 빠지더라도 빨리 회복이 돼요. 그런 자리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 고생이 좀 덜 할 겁니다. 혼자서 대응하실 때는 좀 그렇게 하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들에게 문자로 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착순 삼십 명이 안에서 이 종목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이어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잖아요. 이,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앞에 매물을 다시 소화한 거예요. 지금 이걸 보면은 이 파동이 굉장히 큰 것처럼 느껴지죠. 나중에는 굉장히 미미하게 보일 정도로 큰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부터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포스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올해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박순혁 이사를 필두로 해가지고 말 그대로 이차전지를 들끓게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개미들이 엄청나게 또 수익도 많이 내고 최근에 또 손실도 많이 봤던 그런 종목이죠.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확대를 하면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조정을 줄 때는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공매도 세력이 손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걷잡을 수 없이 숏 커버링이 이런 게 터진 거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주가 상승, 급등에 대한 기름을 또 붓는 그런 과정도 생기게 됐습니다. 이 구간에 있어서는 이제 공매도 세력이 패배한 거죠. 그렇지만 이제 개미와 이제 공매도와 싸웠다. 그리고 개미가 이겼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공매도 세력보다 더 강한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여전히 공매도 세력은 강, 강해요. 그래서 개미가 이기기가 힘듭니다. 실제로 이어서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니까 주가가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하면은 이길 뭐 재간이 없어요, 개미들이. 근데 이렇게 끌어올렸다는 거는 공매도보다 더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최근에 이렇게 계속 흘러내렸죠. 이십일선 타고 내려왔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십일선을 돌파하지 않으면 우리가 공략할 수 없다. 그렇게 이제 다른 채널에서 한번 분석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백십일선이 돌파할 때 이때부터 관심을 가지면 된다고 그랬죠. 이날 상한가를 간 겁니다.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하니까 상한가를 갔어요. 최근에 주가 흘러내린 게 이제 공매도 때문에 흘러내렸으니까 이차전지를 중심으로. 시장이 안 좋았던 것도 그런 부분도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조정을 주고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백십일선, 아니 이게 이백이십사일선입니다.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이거는 편안하게 좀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하고 약간 이격이 벌어져 있죠. 그리고 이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거고 백십일선을 이렇게 눌러주고 갈 수도 있고 돌파하고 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제 눌러주는 흐름이 나오면 일단 정리하는 게 좋겠죠. 정리했다가 다시 이어서 잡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십일선하고 육십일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올 겁니다. 그럼 그 지점에서 다시 우리가 공략해 나갈 수가 있어요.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면 여기서 바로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올라가면. 그럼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큰 상승도 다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하고 손발만 잘 맞추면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남길 수가 있어요. 이차전지가 끝났다, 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에코프로비엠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전문가들도 많았습니다. 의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차전지가 단 한 번도 끝난 적이 없어요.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고. 아니 깊게 크게 올랐기 때문에 깊게 눌러주는 거에 불과해요. 어떤 종목이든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올라간다면. 그러면 이렇게 조정을 주는 걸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지 그거 가지고 뭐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할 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매수 맥점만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으니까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으니까 전혀 우리의 기회가 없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가 아니니까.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기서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건 이제 보내줬어야 되는 거고, 이제 이탈했다가 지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이제 맥점이 되는 겁니다. 일 차적인 맥점이 되는 거예요. 이 차적인 궁극적인 맥점은 백십이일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좀 살펴봅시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은 계속 우리가 좀 대응을 해드릴게요. 비엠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삼십 명 안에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장훈 고래방에서 꾸준하게 좀 채워드리겠습니다. 고래방이라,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도 흐름이 좋습니다. 한번 상승이 나왔죠. 그 이제 조정을 줄 때는 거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왔던 물량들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기서 공매도 세력의 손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리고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면서, 그리고 이날 상한가를 갔죠. 마찬가지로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한다는 소식과 함께 상한가를 갔다가 여기서 터치하고 이제 내려온 거거든요. 내려서 와서 이렇게 감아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위에서만 자리 잡으면 한번 급등 흐름이 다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아까처럼 에코프로비엠처럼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십일선하고 이제 육십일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어쨌든 간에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제 당연히 이제 백, 이백이십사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만약에 이걸 이탈하게 되면은 좀 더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까지 내려갈 가능성은 좀 더, 어, 별로 없습니다. 빠지더라도 이렇게 좀 중간에까지 빠졌다 다시 올릴 가능성이 좀 더 많거든요. 그럼 다시 올라올 때가 좋은 맥점이 될 수가 있어요.
뭐 그런 흐름보다는 이어서 이제 바로 반등 흐름이 나오는 게 좋겠죠. 그죠? 이런 흐름이 나오면은 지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걸 이어서 돌파하면 이걸 바로 돌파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횡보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가지 않겠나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떤 흐름을 그리든 간에 한번 수익을 좀 챙겨 보도록 합시다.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흐름이 좀 좋으니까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부족한 부분은 저희 자원고래방에서 세워드릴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는 다 말씀 못 드리는 부분도 있고 제가 말을 잘 못하는 부분도 있죠. 뭐 전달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더 풍부한 내용들은 글로 그렇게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살펴볼 종목은 에스피지죠. 이거는 로봇 관련주거든요. 로봇 감속기를 만든 그런 회사입니다. 우리 예전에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고 영상 분석은 여기서 해드렸거든요. 그럼 백십일 선 올라올 때부터 관심 가지자 그랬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그리고 최근의 흐름은 어떠냐면은 여기서 쌍바닥 찍고 이제 다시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죠. 얼마 전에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던 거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여기서 담은 얼마라도 수익을 챙기고 나왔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세력선 저항 맞고 이제 내려왔죠. 갭 띄우고 올라갔는데 세력선 맞고 이렇게 시초가를 이탈한다. 그럼 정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깊게 눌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당연히 지금 자리에서도 음봉으로 떨어지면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거고 양봉으로 만들어 가더라도 오일선 위로 이제 자리 잡았을 때 그때 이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뭐 계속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십일선도 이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흐름을 그리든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로봇 관련주들은 계속 좀 우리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계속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뭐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관련주들, 그 다음에 반도체 기업들, 그 다음에 이차전지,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들, 뭐 이런 쪽들은 좀 지속적으로 살펴봐야 되고, 원전 관련주들은 좀 더 길게 보는 거고, 반도체하고 최근에 이제 반도체 기업들이 많이 갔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차전지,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들이 깜짝 반등할 가능성도 있다. 그만큼 또 많이 내렸기 때문에 그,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런 것들은 또 계속 저희 텔레, 어, 저 위에 저 고래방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좀 잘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에스피지로 좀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남기고 싶다, 구체적인 맥점에서 다시 공략을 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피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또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그리고 고래방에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도 드리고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되고 어차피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고래방이나 문자 보내면 그 뒷날 초대 문자가 가게 되는데 주말에는 월요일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해드리기 전에 기업 탐방 보고서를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이 뭡니까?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과정이에요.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죠. 매주 수요일마다 우리가 가게 되거든요. 매회 이제 다른 기업을 가게 되는데 얼마 전에 갔던 게 로보티즈, 라온피플, 뭐 예전에 비씨엔씨, 에스피지 뭐 이런 기업들 갔다 왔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좋은 기업을 찾으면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갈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은 이거는 죄송스럽지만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드려야 되는 거고, 그에 미치지 못하지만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때로는 그 이상 갈 수 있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은 저희 구독자에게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탐방 보고서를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보고서 형식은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근데 증권사 보고서하고는 내용이 완전히 달라요. 저희는 이제 정보를 제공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잖아요. 대응 전략이라든지 상세하게 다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 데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좀 달라고 그러면 됩니다. 이건 나인테크였는데 우리가 이때 기업 탐방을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좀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가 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거든요. 그 대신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이런 보고서 꾸준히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결국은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고 그랬죠. 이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됩니다. 굉장히 깔끔한 종목이에요. 우리가 공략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서 물량이 한번 들어왔죠. 이 파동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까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게 되는 거죠. 차트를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거래가 이제 터지고 있는 거죠. 조정을 줄 때 물량이 없고, 그리고 이어서 다시 한번 끌어올렸고, 조정을 줄 때는 또 마찬가지로 물량이 없습니다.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번 조정을 깊게 눌러줬다가 바닥권에서 다시 대량의 물량이 이제 들어왔죠. 그죠? 그러고 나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최근에 한번 또 물량이 들어왔고 꼬리 달리긴 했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꼬리 달리는 것들이 꼭 나쁜 신호는 아닙니다. 이 앞에 매물로 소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고점에서 이렇게 꼬리 달리고 내려오는 거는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그렇지만 이 바닥권에서 꼬리 달리는 거는 매집하러 들어오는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기서 물량이 다시 한번 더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하신다면 지금 바로 공략하기는 좀 애매하고, 이제 이게 백십일 선이니까 요 위로 올라올 때 그때부터 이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원봉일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매수하지 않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빠지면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잡으면 돼요. 그러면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절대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꼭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또 대응을 바로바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저희 창원고래 그 채널이니까 고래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고래. 그러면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아, 세력주는 선착순 삼십 명이 아닙니다. 선착순 열 명이에요. 세력 매집주는. 서빙 종목은 여유가 좀 있는데 종목도 다양하고, 그래서 좀 다양하게 우리가 좀 혜택을 좀 드릴 수는 있는데, 이 히든 주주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너무 많이 몰려버리면 이렇게 쭉 뺐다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가 있죠. 그래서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맥점에서 가게 될지 그런 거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매수 신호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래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너무나 안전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편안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고, 그래서 직장인들이 굉장히 대응하기 쉽고 효자 같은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뭐 앞으로도 다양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일단 저희 창원고래방 이제 들어오시고 또 저희 채널 꾸준히 구독을 해주시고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같이 성장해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의 도움은 딴 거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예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정, 정, 정보를 이제 다양하게 드리는데 그 정보값은 충분히 치르고 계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구독을 바라고 이렇게 해드린 거거든요. 구독은 해줄 수 있으니까 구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그때그때 올라가는 영상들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 좋은 인연으로 오래 가도록 합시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